엄마나라 동화, 한국어로 읽는 일본 동화. 데굴데굴 주먹밥. 글 그림 구보 아카네. 옛날 옛날 숲속 마을에 나무꾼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열심히 일하는 할아버지를 위해 매일매일 맛있는 주먹밥을 만들어 주었어요.
할멈, 내가 나무를 해가지고 오리다.
네, 영감님. 조심히 다녀오세요.
나무꾼 할아버지는 점심때가 되자 그루터기에 걸터 앉아 점심을 먹으려고 했어요.
할멈이 만들어준 주먹밥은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지.
할아버지가 혼잣말을 하면서 대나무 껍질로 싼 주먹밥을 꺼냈어요. 그때 주먹밥 하나가 땅바닥에 툭 떨어져 대구르 굴러 옆에 있던 구멍으로 들어가 버렸죠.
안 돼! 주먹밥아! 기다려! 할멈이 만들어준 주먹밥인데.
아쉬움에 할아버지가 구멍을 들여다보니 구멍 깊은 곳에서 조그만 노랫소리가 들렸어요.
주먹밥이 떼굴떼굴 떼구루루루.
떼굴떼굴 구멍 속으로.
이상도 안 해. 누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걸까?
할아버지는 지금까지 이렇게 예쁜 노랫소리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한 번 더 들어볼까?
할아버지는 구멍 안으로 주먹밥 하나를 더 떨어뜨려 봤어요.
이제 노래를 가까이서 들어볼까?
할아버지는 더 잘 듣기 위해 구멍 가까이 귀를 대는 순간 미끄러져서 구멍 안으로 쏙 빠지고 말았어요. 그러자 그곳에는 수많은 쥐가 있었어요.
어서 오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주신 맛있는 주먹밥 잘 먹었습니다.
쥐들은 작은 머리를 숙여 할아버지에게 인사를 했어요.
할아버지, 그럼 이번에는 우리들이 떡을 만들어서 대접할게요.
천천히 놀다 가세요.
쥐들은 절구와 절구공이를 가져와
쿵덕쿵덕 떡짓기, 쿵덕쿵덕 구멍 쏙.
쿵덕쿵덕 떡짓기, 쿵덕쿵덕 구멍떡
이라고 노래하면서 떡을 찢기 시작했어요. 쥐들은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가져다주고 할아버지에게 대접을 했어요. 할아버지는 너무 신이 나서 시간이 가는 줄을 몰랐어요.
아이고, 저녁 때가 다 되었네. 할멈이 걱정하겠네.
할아버지가 돌아갈 준비를 하자 쥐들은 맛있는 떡이랑 보물들을 선물로 드리면서 나가는 문으로 안내해 줬어요. 집에 돌아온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욕심이 많은 옆집 할아버지가
쥐나라라고? 그럼 나도 한번 가볼까?
그리고 할머니에게 주먹밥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할머니는 어차피 쥐들이 먹을 것이니까 맛없는 주먹밥을 만들어서 할아버지에게 주었어요. 옆집 할아버지는 산으로 가서 구멍을 찾았어요.
쥐들에게는 주먹밥 한 개도 아까워. 반 개만 주어도 충분해.
라고 말하고 반 개만 구멍에 떨어뜨리고 노랫소리도 듣지도 않고 바로 구멍 안으로 쑥 들어갔어요.
야, 쥐들아! 주먹밥 줬으니까 빨리 떡이랑 보물 가져와!
쥐들은 어이가 없었지만 가져다 주었어요. 기분이 좋아진 옆집 할아버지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죠.
쥐들의 보물은 좋은 보물! 야오! 고양이 울면 다 내 거야! 야오!
그러자 갑자기 주변이 캄캄해지고 조용해졌어요. 그 노래를 들은 쥐들이 모두 다 도망가 버린 것이죠.
이런 낭패네! 얘들아! 장난치지 마!
라고 말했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어두운 구멍 속을 걸으면 걸을수록 점점 이상한 곳이 나오고 여기저기 부딪혀서 옆집 할아버지는 혹이 많이 생겼어요.
미안해. 나를 구멍에서 빼내줘.
해가 질 때쯤 할아버지는 겨우 구멍 밖으로 나왔어요.
하! 이젠 욕심내지 말아야지.
라고 울면서 집까지 갔다고 해요.
낭독, 심성덕, 이미경, 한진욱, 최수원, 추민자, 연출, 유영선이었습니다.